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사십팔 호 제일 면 기사입니다. 발달장애인 동행돌봄으로 책임지는 경기도 이천이십육 년까지 마흔네 개 사업 추진. 경기도가 발달장애인의 권리 증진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구백삼십사억 원을 투입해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시스템 강화, 발달장애인 특화 일자리 개발 등 마흔네 개 사업을 추진한다. 경기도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사 물결표 사인 이천이십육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 기본계획을 수립했다고 십팔 일 밝혔다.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 기본계획은 법정 계획으로 경기도 발달장애인 지원 조례에 따라 삼 년마다 수립해야 한다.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필요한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목적으로 한다. 경기도는 발달장애인 동행돌봄으로 책임지는 경기를 비전으로 관련 기관 등의 의견을 수렴해 사람 중심 통합지원 체계 구축, 생애주기별 평생돌봄 서비스 실현, 삶의 영역별 포괄지원 서비스 실현, 기술혁신 기반 디지털 복지 구현 등 사 가지의 정책 목표를 가지고 마흔네 개 세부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다. 주요 사업을 보면 올해 신규 사업으로 최중증 발달장애인 돌봄 시스템을 강화한다. 최중증 발달장애인이란 지적장애와 자폐성 장애를 통칭한 발달장애인 가운데 자해, 타해 등 도전적 행동으로 시설 이용을 거부하거나 의사소통 등 극심한 발달상 이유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사람을 일컫는다. 도는 이들을 위해 스물네 시간 한 대일 지원, 가족돌봄 수당 지원, 전문인력 양성 등을 추진한다. 구체적으로 발달장애인 노년기 전환사업, 긍정행동지원 사업 등을 통한 발달장애인 돌봄 서비스 확대, 힐링캠프, 테마여행 등 가족 부모 휴식 지원 사업을 통한 발달장애인 가족 지원 확대, 발달장애인의 평생학습권 보장을 위한 발달장애인 평생학습 교육지원센터 운영, 성인 및 청소년 방과 후 활동 서비스 지원, 자조모임 육성 및 동료 상담가 양성 사업을 통한 발달장애인 당사자의 자립 지원 강화하는 것이 골자다. 이외 교육, 문화, 생활 지원 등을 종합적으로 제공하는 통합지원 체계를 구축해 발달장애인들이 일상생활에서 겪는 어려움을 해소할 계획이다. 마흔네 개 사업 추진을 위해 올해 삼백삼억 원, 이천이십오 년 삼백십이억 원, 이천이십육 년 삼백십구억 원 등 총 구백삼십사억 원이 투입될 전망이다. 서봉자 경기도 장애인 자립과장은 경기도는 이번 기본계획을 통해 발달장애인의 자립과 사회참여 기회가 확대되고 발달장애인 삶의 질 향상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고 있다며 더 나아가 지역사회와 함께 발달장애인이 차별 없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주력하겠다고 말했다. 다회용컵 대여 서비스 포함 다섯 개 품목, 올해의 중증장애인 생산품 신규 품목 아이디어로 선정. 한국장애인개발원, 원장 이경혜, 이하개발원, 은 이천이십사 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신규 품목 아이디어 공모전에서 다섯 개의 우수한 아이디어를 최종 선정했다고 십구 일 밝혔다. 이번 공모전은 중증장애인 생산품의 품목을 다양화하고 공공기관의 실제 수요에 맞는 생산품을 발굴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개최하고 있다. 올해는 지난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삼십일까지 신규 품목 아이디어를 공모했다. 심사 결과 총 다섯 개의 수상작이 선정됐다. 최우수상은 한국장애인고용공단, 팀의 다회용컵 대여 서비스로 다회용 컵을 수거해 살균 세척 과정을 거친 후 재공급하는 시스템이다.
이는 일회용품 없는 친환경 근무 환경을 조성하는 실용적인 서비스로 심사 과정에서 높은 생산성과 시장성 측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다. 우수상은 콘투게더 팀의 안전 트래픽콘과 세종시설관리공단 재무회계팀 팀의 카스토퍼가 각각 선정됐다. 콘투게더 팀의 안전 트래픽콘은 도로, 공사장 등에서 안전을 확보하거나 차량 흐름을 조절하기 위해 폭넓게 사용되는 것으로 상대적으로 단순한 공정으로 이루어져 중증장애인 근로자들이 생산에 참여하기에 적합한 작업환경 제공 가능하다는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다. 세종시설관리공단 재무회계팀 팀의 카스토퍼는 폐플라스틱 등 재활용이 가능한 소재를 활용한 주차장 방지턱으로 활용하는 아이디어로 환경보전과 수익 창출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다. 이 밖에도 장려상의 사이영 팀의 장애인식 개선 교육과 김연아 개인의 수방자대 및 월동자재로 사용하는 모래포 아이디어가 선정됐다. 최우수상 수상자에게는 보건복지부 장관상과 온누리 상품권 이백만 원, 우수상 및 장려상 수상자에게는 각각 한국장애인개발원장상과 온누리 상품권 백만 원, 오십만 원이 수여된다. 시상식은 오는 구월 중 여의도 이룸센터에서 개최될 예정이다. 향후 개발원은 선정된 아이디어들이 실제 생산품으로 구현될 수 있도록 생산시설 선정부터 공공기관 대상 판로 연계, 마케팅까지 적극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다. 개발원 이경혜 원장은 이번 공모전에서 발굴된 참신한 아이디어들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품목 다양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우선 구매의 폭이 넓어지는 만큼 장애인의 일자리도 더욱 확대되기를 기대한다고 밝혔다. 한편 개발원은 본 사업을 통해 이천이십 년 소화기, 이천이십일 년 스마트 수화물 태그, 체어테라피, 이천이십이 년 운동용 매트, 침낭, 안전모, 이천이십삼 년 생리대, 전자칠판, 의료용 거즈붕대, 야외운동기구, 델리네이터 등 열한 개의 품목을 새롭게 발굴하였다. 이중 체어테라피, 스마트 수화물 태그, 안전모는 제품화에 성공, 중증장애인 생산 품목에 포함돼 각급 공공기관에 판매 중이다.